에일리언의 원래 이름은 제노모프가 아니었다. 리들리 스콧의 에일리언 당시에는 단순히 에일리언이라고 불렸고, 제노모프라는 명칭은 에일리언 2에서 허드슨 병사가 처음 사용하면서 공식화되었습니다. 그리스어 제노 낯선 모프 형태라는 뜻입니다. 숙주에 따라 형태가 달라진다. 제노모프는 기생하는 숙주의 DNA를 일부 흡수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서 태어나면 우리가 아는 기본형이 되고, 개나 황소에 기생하면 네 발로 뛰는 러너가 되는 식이죠. 이 때문에 제노모프는 사실상 무한한 변종 가능성을 지닌 생물입니다. 여왕이 없으면 새로운 여왕이 생길 수 있다. 확장 설정에 따르면 일반 제노모프 중 하나가 상황에 따라 변이해 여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개미나 벌 같은 사회성 곤충의 군체 구조를 모델로 한 것으로 제노모프 군체가 스스로의 존속을 보장하는 장치죠.